다 보이는.
또 또 또 또 한 몇 분 걸리겠죠?
안녕.
예.
오, 스물네 분 들어왔어.
사, 삼,
이, 일.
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십니까, 디크런치입니다.
네, 아, 저희가 지금 어디에 왔느냐?
아, 가평.
하러 왔죠. 네, 바로 가평에 저희가 오늘 놀자 수상 레저. 네, 아, 왔습니다.
예.
와! 물놀이 물놀이.
와, 자연광이.
한번, 한번 view 보실래요?
View 한번. 와.
와우. 그렇습니다. 네.
안 보여요, 얼굴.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오늘 저희 디크런치가 놀러 겸 컨텐츠 촬영 겸 V앱 하러 이렇게 왔습니다.
그들의 초상권 지켜준다. 음, 저희가 리버 팰리스에 왔어요.
맞아요. 여기 이름이 이제 리버 팰리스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저희 오시는 줄 알고 또 준비를 palace, 가득했어 jealous.
I wake up in my
오케이. 네. 저만 저만 텐션이 되게 높은 건가요?
근데 오늘 오늘 오늘
여러분 다들 신나는 신나세요?
네, 신나요.
오케이.
형, 나 올해 올해 매니소리 처음 들어.
어? 오 맞네.
아니, 저 숙소에서 많이 들었어요.
아, 그래?
와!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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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가 뭐가 나타났어? 뭐, 아, 근데
아, 겁쟁이들.
한번 왔다고.
오늘 브이앱만 하려고 온 게 아니라 이제 또 저희가 찍을 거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또 이제 자체 콘텐츠도 오늘 여기서 촬영을 할 건데 여러분들 유튜브로 많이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냥 나올까?
그리고 됐어.
나왔어.
댓글 댓글에 뭐래요?
볼까요?
본격 댓글 읽기 할게요. 댓글
재밌겠다 얘들아.
뭐라고요? 부러워.
부럽다 정말. 나도 나도 회사 탈출.
디크런치의 여름 방학.
네. 우리 자, 한 바퀴 일로 돕시다.
자, 저 보세요. 다 일로 한번 와보세요.
바라바라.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바라바라바. 아, 좀 더 일로, 좀 더 일로, 좀 더 일로. 이렇게 이렇게. 야야야야야야, 한 이쪽. 그렇지. 자, 좀 더 들어, 좀 더 들어. 조금 더 이렇게 들어. 오케이, 됐어.
어, 처음 들어봐서.
아, 자, 좋습니다.
같아.
좀만 더 요렇게 들어주면 좋아요.
이제 그러면은 뒤에가 안 보여요.
네.
그렇게 해야 뒤에가 보이잖아요.
아, 뒤가 안 보여. 저 뒤. 내가 얘기하는 건 저 view, view.
아.
오케이.
어, 처음 들어봐가지고 이거.
얘들아 재밌게 놀다 와. 어, 재밌게 놀다 가겠습니다.
조심히 다녀올게요. 조심히.
맞아요.
뭐든지 안전이 제일 중요한 거. 물놀이 할 때는.
네네.
오케이. 자, 일단은 그러면 저희가 오늘은 여기서 지금 짧게 저희 이 두근거리는 마음을 빨리 빨리 이걸 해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브이앱은 여기서 <laughs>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벌, 벌써요? 벌써요? 벌써요?
그래야 우리가 콘텐츠를 또 찍고 그거를 많이 보여주지 않겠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않겠어요?
맞아요.
진짜 조심 다치지 마세요. 오케이.
지금 댓글에서 엄청나게 많이 많은 얘기를 하, 해주시고 계세요.
오케이. 어, 정신이 들어와.
아직 이건 너무 빠르지 않냐고. 이건 너무 빠르지 않네요, 여러분들.
그렇지, 이건 너무 빠르지.
오케이, 그러면 하나의 주제를 더 던질게요.
같이 같이 들어가 볼까요?
네? 뭘요?
어딜요?
들어가면 같이 들어가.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했어요.
던져요,
일단 오케이.
아, 지금 여기가 어딘지 말했어요?
네, 얘기해줬죠.
여기 어떤
그래요.
놀자 수상 레저로 그거 합시다.
놀러 오세요.
어, 놀자 수상 레저로 그러면 육행시.
육행시?
자, 현우 씨. 놀자 수상 레저로 육행시 가능?
와, 어렵다.
가능 불가능 딱 얘기하세요. 불가능? 불가능이면 얘기하세요. 정승이 시키면 되니까.
정승이 잘해.
불가능?
가능해 현우.
해보자 해보자.
오케이. 자, 갑니다. 놀.
놀러 와서
자,
자장면이 먹고 싶은데
어, 수,
벌써부터 망조의 조짐이 보인다.
숟가락으로 먹을까 젓가락으로 먹을까?
상,
상찬이 너 생각하는데?
오, 저거 괜찮은데?
레,
어, 레몬 뿌려 먹으면 맛있으려나?
저.
항상 마무리가 아쉬워.
아.
마지막 저 제가 이어받아보겠습니다.
네.
저기 빠지면 될 것 같아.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네. 일단은 어 저희가 또 이렇게 다, 다 같이 놀러 온 게 처음이에요. 그렇지 않나요?
네.
그렇죠.
처음이죠.
어때요?
다 처음이지 뭐.
처음입니다.
뜻깊은 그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빨리 구명조끼 주세요. 저 맥주병이니까.
<laughs> 오케이.
아, 근데 민혁이가 수영 선수였대.
몹시 불안해.
아, 민혁 민혁이 오늘 이거 보여주나요 이거?
아, 오늘 보여줄게요.
이거,
아니 민혁이가 저번에 잘하더라고요.
민혁이 민혁이 오늘 구명조끼 안 차고 들어가.
수영 잘해요?
아, 나 진짜 그러니까 이게 안 되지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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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럼 민혁이 오늘 아니 오늘부로 D-CRUNCH 여덟 명 될 수도 있어서.
아, 진짜 근데 아
민혁 씨의 수영 실력도 확인을 하고 그리고 또 자기가 자신 있다는 거.
네.
현우 씨 오늘 복근 공개합니까?
아, 해야죠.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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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복근 공개합니까?
아,
합니까?
합니까 맙니까?
현욱이 형.
현욱이 형 오늘 공개합니까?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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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싫은데 아닌데?
배바지를 아주 굳게 하고 오셨네요 오늘.
아닌데 아닌데.
절대 보여주지 않겠다.
절대 안, 절대 안 갈 건데.
초콜릿 말고 딜란이 오늘 공개하나요?
나 완전 꽁꽁 싸매고 왔어.
무슨 소리야?
다 입고 왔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아, 혹시 모르지 컨텐츠 촬영 일단 어 몰라요.
오케이, 우리가 오늘 뭘 할지는 진짜 전혀 모릅니다. 그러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알겠죠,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buddy.
네. 아, 그리고 또 이제 자, 딜란, international 딜란, let's get it.
아.
Actually,
Today we will on on uh, 수상 레저s and we very excited. Uh huh. Water leisure. Uh-huh.
Uh, so everyone, we are in summer vacation, right?
Yeah, yeah, summer vacations.
Yeah. Yeah, so we're at 뭐라 해야 되죠 여기를?
수상 레저s.
레저 스포츠.
놀자.
Uh, play 수상 레저s.
Water, Water park.
Water sports.
Water
Yeah.
Water park 해.
Uh, so we will do a lot of content, so please keep your eyes on us, and we'll upload some videos soon of our playing. Thank you so much.
Yeah.
아, 그리고 다들 그 이제 저희 노는 거 보니까 일하기 싫다고.
아, 오늘 월요일이죠.
어떻게 월요일이었네.
아, 오늘 월요일이네요.
여러분 화이팅!
아이고 우리만 놀아서 어떡하나.
네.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저희가 또 대리로 여러분들 몫까지, 디아나 몫까지 저희가 놀아야 되잖아요.
네.
이제는 진짜 closing 각이에요.
Closing 각이 이제 굳게 열렸습니다, 여러분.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저희 D-CRUNCH 재밌게 놀고 그리고 재밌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저희는 이제 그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붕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여기는 놀자.
재밌게 놀다 갈게요.
여러분 월요일부터 화이팅!
수상레저.
재밌게 놀다 갈게요.
월요일부터 화이팅!
월요병 퇴치.
화이팅 화이팅.
안녕.